안녕하세요. 강의 힐링캠핑 TV를 운영하는 박찬무입니다. 오늘은 양파 이렇게 세 가지로 활용하면 3고가 뚝 떨어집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3고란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을 의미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양파만큼 영양 뛰어난 식품도 드물죠. 그래서 양파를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채소왕이라고까지 부르잖아요. 왜 그렇게 부를까요? 영상 제작자는 그 어느 채소보다 약효가 뛰어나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그럼 어르신 여러분, 양파의 어느 성분들 때문에 그렇게 약효가 뛰어날까요? 영상 제작자는 양파의 건강 효능은 다음 두 가지 성분에서 비롯된다고 봅니다. 그중 하나는 유기유황 화합물입니다. 이 성분은 팥과 식물인 마늘에도 함유되어 있는 성분이지만 마늘보다 양파에 더 많은 종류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양도 훨씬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지요. 두 번째는 플라보노이드 일종인 퀘르세틴입니다. 양파의 퀘르세틴은 양이 많을 뿐 아니라 질적으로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흡수가 매우 빠르고 혈액 속에 들어가면 혈중에 오래 머물면서 효과를 장기간 발휘하는 특징이 있지요. 어르신 여러분, 이 중 특히 양파의 건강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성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퀘르세틴 성분입니다. 퀘르세틴은 식물이 해충이나 자외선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내는 방어 물질인 플라보노이드 중 하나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퀘르세틴 성분을 우리가 섭취했을 때 어떤 작용을 하는지 아십니까? 아주 강력한 항산화 작용과 항염 작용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우리 건강을 지키는데 항산화나 항염 작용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항산화 작용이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작용을 말합니다. 활성산소는 산화력이 매우 강한 산소로 이것이 과잉으로 증가하면 노화라든가 암이라든가 동맥경화 등 다양한 질병을 일으키지요. 그래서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은 활성산소를 억제해 심혈관 질환 예방과 동맥경화라든가 암이라든가 노화를 방지하는 중요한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어르신 여러분, 또 항염작용은 어떻습니까? 항염작용은 모든 질환 자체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만성염증이 모든 병의 근원이라고까지 하잖아요. 어르신 여러분, 그뿐만이 아닙니다. 퀘르세틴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성분도 있어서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점은 최근에는 퀘르세틴이 인지증, 즉 치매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나와 있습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퀘르세틴 성분의 효능도 참 대단하지요. 그럼 이처럼 좋은 양파의 퀘르세틴을 효율적으로 섭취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퀘르세틴은 생양파로도 섭취할 수 있지만 볶거나 익히면, 즉 가열하면 더 흡수가 잘 된다고 합니다. 특히 퀘르세틴 성분은 양파 속보다 양파 껍질에 퀘르세틴 함량이 높기 때문에 양파 껍질을 깨끗하게 씻어 끓여서 차로 마시는 방법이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영상 제작자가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어르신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양파를 100% 활용하기 위해서는 조리할 때 다음 두 가지 원칙을 꼭 지켜야 합니다. 첫째는 양파를 자른 후 30분간 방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물에 담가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두 원칙만 지키면 어떠한 요리를 하든 큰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을 뚝 떨어뜨리는 양파 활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째로 혈압 강화와 혈당 개선을 해주는 양파 초절임을 만들어 드시는 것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양파 초절임이 어떤 것인지 아시죠? 말 그대로 양파 초절임은 얇게 썬 양파를 식초에 담가두는 것을 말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양파와 식초가 만나면 어떤 시너지 효과가 있는지 아십니까? 양파를 썰어 20-30분 지난 후 식초에 담그면 티오설피네이트가 만들어져 효과가 더 높아지지요. 또 어르신 여러분, 식초와 양파에는 공통된 작용이 많아 두 가지를 조합함으로써 다음과 같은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첫째는 지질 개선 효과이고요. 두 번째는 혈압을 강화시키는 효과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혈당을 개선해주는 효과입니다. 또 혈류 개선 효과와 항염증이나 살균 효과까지 있습니다. 이러한 작용 외에도 식초에는 양파에 없는 스트레스 완화라든가 피로회복 효과도 있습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양파와 식초 조합이 그야말로 환상적이지요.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이 두 조합은 그 어느 음식의 조합보다 상승 효과가 크다고 봅니다. 그럼 지금부터 양파 초절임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재료는 양파 1개, 소금 약간, 식초 적당량, 양파가 잠길 정도면 됩니다. 그리고 꿀 적당량 1큰술 정도이면 됩니다. 기호에 따라 가감해도 좋다고 봅니다. 만드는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양파 껍질을 벗기고 반으로 자른 후 얇게 썹니다. 영상 제작자는 기호에 따라 다른 모양으로 잘라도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매운맛을 빼기 위해 얇게 썬 양파를 1, 2분 정도 물에 담급니다. 만약에 매운맛에 거부 반응이 없다면 이 과정은 당연히 생략해도 되겠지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물에 담근 양파의 물기를 제거하고 소금을 뿌린 다음 가볍게 섞어줍니다. 소금을 뿌리면 양파에 식초나 꿀이 잘 배어들지만 염분이 걱정된다면 이 과정은 생략해도 된다고 영상 제작자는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소금을 뿌려 섞은 양파를 밀폐 용기에 담고 양파가 잠길 정도로 식초를 붓습니다. 용기는 식초에 강하고 냄새가 잘 배이지 않는 유리병을 권장합니다. 다섯 번째는 꿀을 식초 또는 소량 온수에 녹인 다음 식초를 붓는 양파가 첨가되어 잘 섞습니다. 다섯 번째는 꿀을 식초 또는 소량 온수에 섞은 다음 식초를 부은 양파에 첨가하고 잘 섞습니다. 만약에 꿀을 넣으면 맛이 순해지지만 당분이 걱정된다면 생략해도 된다고 봅니다. 여섯 번째는 냉장고에 보관하고 2시간 정도면 먹을 수 있지만 5일째가 먹기에 가장 적당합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그렇게 어렵고 복잡하지 않지요? 만들어 드실 수 있겠지요? 다음은 섭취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드시면 됩니다. 아침, 저녁 2회, 그리고 식사와 함께 약 50g을 작은 접시에 담길 정도 양을 드시면 됩니다. 함께 당근 식초도 1일 10에서 20ml 마시면 좋습니다.
기회 되실 때마다 적당량을 꾸준히 장기적으로 드시면 어르신들의 건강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영상 제작자는 확신합니다. 다음은 달달한 장 청소부 양파잼 만들어 드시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양파잼도 만드는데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양파잼은 얇게 썬 양파를 적갈색이 될 때까지 볶아 만듭니다. 양파에는 포도당, 과당, 자당 등 당이 6% 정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양파를 볶으면 수분이 증발하면서 당의 농도가 높아지지요. 또 유기유황 화합물도 가열로 인해 달콤한 향 성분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양파의 매운맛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먹기 편해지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양파에는 올리고당이 많아 대장에서 비피더스균을 늘리는 먹이가 되기 때문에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어르신 여러분, 양파잼을 만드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료는 양파 3개, 버터 30g, 식초 2큰술, 설탕 1큰술, 그리고 영상 제작자는 식초는 현미식초나 사과식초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설탕 대신 꿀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버터는 영상 제작자는 동물성 지방이기 때문에 버터 대신 올리브 오일을 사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만드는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양파는 겉껍질을 벗기고 얇게 슬라이스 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프라이팬에 버터 양파를 넣고 중불에서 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양파가 갈색이 될 때까지 40분 정도 볶은 다음 식초와 꿀을 첨가해 섞어줍니다. 끝으로 잔열이 없어지면 열탕 소독한 병에 넣어 냉장고에 보관하면 됩니다. 냉장고에서 2주간 보존 가능합니다. 그리고 냉동 보관도 가능합니다. 냉동 보관일 경우에는 1개월 보존이 가능합니다. 자연 해동시켜 드시면 됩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만드는데 그렇게 복잡하지 않지요? 만들어 드실 수 있겠지요? 장 건강이 우리의 면역력의 90% 정도를 좌우하기 때문에 양파잼을 만들어 꾸준히 드시면 면역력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되리라고 영상 제작자는 생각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국처럼 맛있는 양파 수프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양파를 끓인 국물에는 황화합물 등의 수용성 성분이 녹아 있는지 아시지요? 만약에 양파를 먹고 수프를 마시면 양파 성분을 통째로 섭취하게 되는 것과 같다고 영상 제작자는 생각합니다. 양파는 끓이면 매운맛도 사라지고 먹기 편해집니다. 그럼 양파 수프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재료는 물 적당량, 그리고 다시마 10cm 크기, 그리고 양파 3개에서 5개 정도, 그리고 베이컨 적당량, 옥수수 적당량, 소금과 후추 적당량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냄비에 적당량의 물과 다시마, 얇게 썬 양파, 그리고 한입 크기로 자른 베이컨과 옥수수를 넣고 소금과 후추를 가미해 약불에서 40에서 50분 정도 끓입니다. 그리고 양파가 부드러워지면 다시마를 꺼내면 됩니다. 이렇듯 다양한 효능 효과로 무장한 양파를 활용할 때는 매운맛이 강한 양파가 좋습니다. 일일 섭취량은 200g 정도 크기의 양파 4분의 1 정도면 적당합니다. 단 위가 약한 사람은 생으로 먹으면 자극이 강하기 때문에 가열해 먹을 것을 영상 제작자는 권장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양파 이렇게 세 가지로 활용하면 3고가 뚝 떨어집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끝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한 영상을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공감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